나 궁금한 거 있어.
네.
<laughs> 선생님들 왜 남자친구가 없어요?
왜 이렇게 아픈 얘기 하세요, 쌤?
저는 원인이 있어요.
무슨 원인이 있어요?
저는 병이 있어요.
有病！
저는 병 맞아요? 발음? 对吗？
有病！
对，我有病。
对对对，
那个<laughs> 갑자기 因为我是一个看脸的人，我是一个外貌，
我有病。
얼굴 봐요?
对，我是一个外貌协会，외모지상주의。
外貌协会，外貌协会。
나 안 그럴 것 같은데, 선생님.
완전 그런 거예요, 쌤?
아, 진짜? 아, 그래서 디오 보러 한국 온 거잖아.
좀 심해요, 좀 심해요.
근데 왜 나를 때려요? <laughs> 쌤 얘기하는.
Sorry, sorry, sorry. <laughs> 어.
嗯，
아, 그러면은 디오 때문에 진짜 온 거예요?
응.
我很喜欢 TU，而且我很喜欢韩国。
어, 어.
为什么？为什么？한국 남자 잘생겼잖아요.
아, 한국 남자는
응, 잘생겼죠.
좋아요.
어.
되게 부드러운 스타일?
어, 부드럽고, 어,
温柔的，温柔。
哦，而且声音也很好听，
어,
声音呢？
한국말 说韩语的时候，哇哦！
어. 중국 사람들도 그래도 그렇지 않나?
그쵸. 근데 저희는
어,
근데 我家的话，약간有사투리，所以有哒哒哒的感觉。
중국 남자 그렇게. 아, 姚老师 알잖아. 姚老师 요세주 선생님 목소리 엄청 좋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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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얼빈 사람이었어. 어.
응.
선생님도 하얼빈 사람이잖아.
저 남자 많았어.
갑자기?
선생님 얼굴 본다.
네.
어, 선생님은?
나도 얼굴 보지. 내 기준이 있잖아.
什么什么什么基准？
기준이. 깨끗한, 깔끔한, 응, 干净的，
아, 깔끔스러운 얼굴? 어,
嗯，
比较成熟的。
어, 어, 좀 성숙해 보이는 거? 어.
是感觉，
음,
그죠?
脸呢？
근데 사실 <laughs> 얼굴 보지 않아도 남자친구 다 괜찮았어.
음, 음.
얼굴, <laughs> 얼굴 사부님도 같은 느낌이에요.
어. 사부는 사람들이 훈남이라고 그래요.
<laughs> 무슨
훈남, 잘생겼다 그냥 보통, 보통 그냥 괜찮다. 어, 어, 그렇지요.
그게 情人眼里出西施예요, 쌤.
쟤는 그죠.
제 눈에 그런 거지.
어. 음.
나도 그랬었어.
아, 선생님 남자친구도 괜찮았었어.
나 괜찮은데 뭐 이미 已经过去了.
음.
그래도 깔끔한 사람 남자 좋아. <laughs> 마음 넓은.
어, 마음 내빈. <laughs> 선생님 그러면 얼굴 보는 거야? 마음 보는 거야? 어.
저는 첫인상은 다 얼굴 보지 않았어요?
很难。
내 스타일, 우선은 看起来不讨厌吧.
嗯，
보기에는 싫은 스타일 아니니까 그래서 더 갈 수 있지
어.
对对对对，
않을까?
음.
근데 순창 老师完全看脸的，看脸的，他看脸来
만취해줘. 어.
不是那 么
韩国，
선생님 그러면 결혼하기 못해.
完 全。
결혼하지 못해. 결혼 못해.
결혼 결혼는 근요？
看脸来韩国的。
老师听懂了吗？
결혼은
결혼 别说结婚了，怎么说？
别说结婚，
결혼 可妞可妞，别说 结婚了，男
别说结婚，결혼 말하지 마라.
어, 어.
朋友都没有。음,
결혼은 말하지도 마라.
아, 말하지도 마라.
남자조차도 없다. 남자친구조차도 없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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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别 说结婚。
이거 학생 어떻게 알아듣지?
我在孩子面前我不说我是
<laughs> 아, 근데 我觉得你说韩国语也听得懂。
啊，是吗？
선생님, 그냥 여기 공개적으로 얘기해.
네.
나는 이런 사람이 좋다. 그러면 누가 보고서 좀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여기에서?
어,
是吗？
창피해서.
在这里？
어. 이렇게 대놓고.
저는 이거 뭐예요? 쌍꺼풀?
쌍꺼풀,
双眼皮,
아,
쌍꺼풀, 쌍꺼풀.
쌍꺼풀.
쌍꺼풀 없는 사람 좋아해요. 그리고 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있는 사람 연락하지 마세요. <laughs>
연락해.
돼요. <laughs> 아니, 그냥 쌍꺼풀 없고 눈 커요. 그리고 피부 좀 하얗고,
<laughs> 점점 자신감이 없어.
아, 앞머리 있는 사람?
有刘海的?
앞머리 내려야 돼?
어깨 좀 넓고,
넓은 사람?
그리고 키는
아버지 찾아라, 아버지.
아버지. <laughs> 아니요, 우리 아버지 좀 똥똥해요. 근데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我喜欢差不多就可以。
아, 선생님 키가 얼만데?
아, 170.
171这样，
어,
응.
那我觉得有点高。
음,
근데 中国女的跟韩国女的喜欢的差不多吧? 좋아하는 스타일이 비슷하지 않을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 그치.
나는 신동엽, 송중기.
어.
오,
쌤은?
오호. 저요? 저는 그냥 박보검. 온리 박보검.
너무 sweetie.
아, 쌤 너무 차이 나이 차 너무 아우 사부님이랑 완전
너무. <laughs>
사모님이랑 비슷해. 얼마나 박보검 같이 생겼는데.
아니 더 이상은 얘기 못 하겠다 쌤.
자, 우리 일어납시다.
<laughs> 이래요.